GS건설 살펴보겠습니다. 주봉 차트로 볼게요. 2018년은 GS건설이 한 해 영업이익 1조를 찍었었습니다. 2016년에 1,000억, 17년에 3천억 벌다가 18년에 1조 찍으니 주가도 100% 상승했던 건데요. 올해 전망치는 8,473억인데 1분기는 전망치보다 300억 적게 나왔습니다. 그래도 최소 작년과 비슷하거나 그 이상의 수익은 보여줄 수 있을 거라 판단이 되고요. 정부의 주택공급 정책에 따라 성장 모멘텀을 받을 수도 있으니 대형주라 주가 흐름은 더디지만 안정성을 추구하시는 분들은 매수 타이밍을 잡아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신규로 매수하실 분들은 35,600원과 32,000원에 분할 매수 접근 의견을 드리고요. 이 가격이 안 올 수도 있습니다. 그럼 하지 마시고 차라리 먹을 게 더 많은 다른 종목 하십시오. 현재 들고 계신 분은 긴 호흡으로 지금 물을 타는 것보다 32,000원이란 가격이 왔을 때 비중이 적다면 추가 매수 의견을 드리고요. 돈이 많으신 분은 36,000원 깨지면 그 이후로 29,000원까지 떨어질 때마다 사시면 됩니다. 반등한다면 1차 42,000원, 그리고 올해 분기별 실적 상황과 정부 정책 방향을 잘 보시고 49,000원까지 대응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